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각성 캐릭터들의 스킬들을 모아봤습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공카를 통해서 이제 본인들의 사냥 영상을 올려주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이제 검색을 해서 이제 영웅들별로 직업별로 좀 이렇게 찾아봤는데요. 그럼 차근차근 이제 워리어, 즉 버서커부터 시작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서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약간 조금 답답해요. 예전에 워리어의 그런 시원시원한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대검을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 느린 것 같고, 범위도 대검인데 불구하고 엄청나게 큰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다들 불만을 가지고 계시기는 하더라고요. 그래도 모습 자체로의 그런 이제 퀄리티, 그러니까 캐릭터의 그런 이제 외형적인 부분은 그래도 좀 만족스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으로 이제 레인저 윈드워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진짜 완전히 시원시원하다고 해야 될까요? 보시게 되면 어, 날라다녀요. 막 <laughs> 여기저기. 저 검 쓰는 거 되게 와 멋있지 않아요? 레인저가 이런 캐릭터가 아니었는데 완전히 날아다니면서 막 데미지도 주고 이런 식으로 좀 진짜 레인저 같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 정도의 그런 캐릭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레인저 하시는 분들은 물론 뭐 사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차이는 조금씩 있을 순 있지만 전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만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이제 위치인데요. 위치 이야기가 정말로 좀 많은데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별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전투 영상을 보게 되면 되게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 원거리 기술도 되게 많고 그 스킬 설명하는 거 봤는데 무적기가 빠져서 조금 아쉽다라는 평가와 함께 이제 얼리는 게 없어져가지고 그 부분이 약간 에러이지만 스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도 뭐 만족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약간 스킬 모션 자체가 조금 느려진 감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delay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거기서 오는 답답함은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위치하시는 분들은 좀 극과 극이신 것 같아요. 뭐 만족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위치, 어, 보여드렸고, 다음은 자이언트인데요. 자이언트 다들 뭐 떡상했다라고 난리들 나셨더라고요. 근데 기존에도 자이언트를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좀 강조를 했잖아요. 그래서 왠지 자이언트가 좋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확실히 어, 자이언트 이 영상만 보게 되면은 <laughs> 너무 멋있지 않나요? 막 뚝배기 깨고 막 난리 났고 막 진짜 오, 이런 캐릭터면은 상당히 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그런 캐릭터로 좀 변모를 해서 어, 아마 뭐 디스토리어로 좀 그 각성하신 분들은 그래도 좀 만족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발키리인데요. 발키리 같은 경우에는 전투 영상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플레이하는 이제 투기장 관련된 영상으로 이제 찾아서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전투 영상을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없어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방패를 통해서 전방으로 막을 수가 있더라고요. 막으면서 공격하는 그런 형태? 그리고 이제 직선으로 이제 공격하는? 이렇게 해서 막 <laughs> 방패로 날리기도 하고 이렇게 전방 가드되면서 이제 스턴 주고 이제 데미지를 주더라고요. 근데 발키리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는 결코 좋아진 것 같지가 않다. 어, 약간, 어, 관 속에서 약간 이렇게 올라왔는데 다시 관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 느낌이다라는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뭐 전투 같은 경우에도 기존하고 막 큰 차이는 없다라고 하셔서 어, 조금 아쉽다라는 평가를 내리고 있는데 조금 더 우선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무사인데요. 무사는 확실히 좀 달라졌어요. 무사도 이제 무극, 그러니까 즉 이제 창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기존에 약간 스피디한 그런 재미에서 한 방 한 방에 그 데미지를 주는 약간 그러니까 기존의 다크나잇 같은 느낌으로 좀 변모를 해가지고 뭐 무사 컨셉 자체가 원래는 기존에 이런 컨셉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적응을 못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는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데미지 자체나 판정 자체는 좀 좋아져가지고 뭐 만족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무가, 무사 영상이었고요. 다음으로 제가 하고 있는 소서러. 소서러는 제가 제 리뷰로도 올렸지만 정말 좋아졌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좋아졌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까지 좋아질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저는 좋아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 따봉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체감으로 딱 오잖아요. 소서러 해봤던 사람들은 그 느낌을 알잖아요. 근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모든 콘텐츠에서 다 좋아진 느낌이고, 기존에 뭐 슈화기도 그대로 있으면서도 칠십 렙 찍게 되면 회복기도 있고, 그래서 기타 등등 정말로 단점이 없을 정도로 많이 좋아진 그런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간에, 어, 소서러도 많이 좋아진 그런 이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다크니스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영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크니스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좀 검색해서 찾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랑. 천랑은 되게 좀 되게 컨셉이 재밌어요. 금수랑이 이렇게 또 변모하나? 뭐 이렇게 하고 막 좀 그래서 어, 뭐지? 무슨 스킬이지? 되게 막 시원시원하다는 느낌도 들면서도 뭔가 되게 약간 개그 요소가 있는 봉을 이렇게 휘어가지고 지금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사냥 속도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기존의 그런 금수랑은 좀 차이가 또 있어가지고 적응 못 하시는 분들도 꽤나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금수랑 평가가 그렇게 안 좋더라고요. 금수랑 청랑 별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약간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제 직업군이 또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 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총 아홉 가지 직업에 관련돼서 영상을 이제 보여드렸는데 이 중에서 저 진짜 떡상한 캐릭터 있고 아닌 캐릭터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관련돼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해드릴 예정이고, 아무튼간에 이렇게 이제 각성이 드디어 다 되었는데 아직 이제 스킬을 다 개방 못 하신 분들도 있고 그거에 따라 또 변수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아직 본인의 캐릭터가 나 완전히 안 좋아 이렇게 평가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시간에는 검은사막 모바일 각성 캐릭터 스킬 연출 부분 다 보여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